아니 원장님, 성형 이 업계에 강남미인, 예, 그리고 뭐 코 보형물 분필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다, 뭐 이런 표현도 많이 쓰고, 네.
응. 뭐 어때? 아, 강남미인. 음. 일단 그 뭔지 알아요? 강남 미인도 이렇게 해서 똑같은 얼굴 막 하는 사람들 이렇게.
네, 다 이게 공장식의 느낌.
음. 근데 그거 왜, 왜 했을까요, 그거? 어, 그냥 사람들이 많이 그걸 원하니까 그렇게 했던 거.
<laughs> 어, 네, 네.
그거 사실 제 기억하기로 내가 학생 때 막 그럴 때쯤에 이제 막 이천 년대 초반 막 이럴 때 유행했던 것 같은데, 그때 성형외과가 좀 많이 뜨고 붐이 좀 생기고 우리나라 기술이 좀 많이 발전하던 시기인데, 강남 미인의 그 자세히 보면은 눈에 앞트임 뒤트임을 해서 가로 길이가 길고 애교살이 들어가고 입술이 이렇게 뾰족하게 나오고 코에 보형물 들어가듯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마에 뭐 넣은 것처럼 이렇게 불룩하게 나오고 이건데, 많은 여자들이 그걸 이쁘다고 생각을 했어.
맞, 맞아, 맞아. 네. 맞아, 맞아, 맞아. 네. 음, 음.
그리고 실제로 하고 나서는 많이 이뻤는데, 그거를 이제 하다 보니까 마치 우리가 그거랑 비슷한 거야.
<laughs> 네, 네,
중고등학교 때 노스페이스 잠바 샀어. 안 이쁜데 샀어요? 나도 샀거든. 안 이쁜데 산 거 아니잖아.
네, 네.
그러니까 약간 밈이 돼버렸잖아. 그죠?
음, 그런 느낌이구나.
어, 그런 느낌인 거야. 그 당시에는 한강코가 좀 유행을 했어. 너무 대표적인 반버선 스타일로 이렇게 있는 이쁜 코인데, 또 특징이 뭐냐면은 눈 사이에 그 부분이 되게 높아.
맞아, 맞아요.
그리고 이마가 옆에서 봤을 때 되게 동그래.
음, 네.
근데 그거를 따라하다 보면은 조금만 과하게 되면은 그런 이미지가 되는 거지.
아,
나쁘게 얘기를 하면은 획일화되게 수술을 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어울리는 게 뭐가 이쁜지를 모르고 그냥 너도 반버선 코, 너도 반버선 코 이러면서 어 보형물 똑같은 거 막 사가지고 그냥 슉슉슉슉 넣고, 그냥 애교살은 이제 뭐 애교살이 어울리는 사람도 있고 안 어울리는 사람도 있고 사이즈도 어떻게 해야 될지 다 다른데, 어 애교살은 그러니까 이거 안 해본 사람이 처음에 시술 배울 때 어떻게 해?
음. 다 그냥 똑같이 적용되는 거구나. <laughs> 음, 음, 네,
애교 필러는 이렇게 하는 건데 어 양쪽에 영 점 이 씨씨씩 넣으면 돼 라고 배웠, 배웠단 말이야.
네. 어, 그치, 그냥,
그럼 어떡하겠어? 환자 열 명 눕혀놓고 똑같이 영 점 이 씨씨씩 넣는 거야.
아,
그럼 똑같은 모양의 애교가 생기는데 얼굴은 다 다르니까 강남미인이 되는 거지, 말 그대로.
똑같 나오겠죠. 네. 아, 음,
그러니까 애교 필러가 나쁜 게 아니라 애교 필러를 똑같이 시행한 사람이 나쁜 거야.
<laughs>
아, 당신은 좀 큰 게 어울립니다. 영 점 삼 씨씨.
음,
당신은 좀 작은 게 어울립니까? 영 점 일 씨씨, 영 점 영오 씨씨.
네.
이게 나눠졌어야 되는데 다 똑같이 하다 보니까.
아.
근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던 시절이었다. 왜? 초창기니까.
그러면 저는 이제 강남미, 코 보형물이 분필 같은 뭐 이런 표현들 좋은 표현들은 아니잖아요.
음. 음.
부정, 네, 부정적 표현들인데 이게 약간 저는 좀 외모지상주의 이런 거랑도 좀 연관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시기와 질투가 섞여 있는 표현이지.
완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나도 이제 상담을 해보고 성형수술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어서 온 사람이랑 얘기를 할 때랑 내 주변 지인 중에 성형이 싫어, 관심이 없어 하는 이런 사람들 얘기를 해보면은 대체적으로 욕을 하는 사람들은 성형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야.
음, 네, 네,
솔직히 성형수술을 나는 하고 싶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거에 대해서 별 거부감이 없고 나한테 이쁘게 어울리게 잘하면 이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많고,
네, 음, 저는 마지막으로 좀 완전히 사실 모두가 다 잘생겨지고 싶고 이뻐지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 성형이라는 그냥 딱 그 단어만 들었을 때 겁내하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나도 겁나. 나는 모발이식이랑 코 수술을 정말 받고 싶은 사람이야.
네. 아, 근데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어, 맨날 하는데도 내가 이걸 받으려고 하면은 겁이 나.
어떻게? 네.
그러니까 왜냐면 나도 안 좋은 것만 생각이 나는 거지. 그러니까 환자들의 마음을 좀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는 게, 나는 모발이식 받고 싶은데 머리가 뒤에가 아주 짧잖아.
음. 네.
그래서 나는 절개로 받고 싶거든. 근데 나 두피가 너무 단단해. 그래서 두피를 이렇게 당겨서 꼬매놓고 나면은 아, 약간 나는 통증이 좀 어느 정도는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두피가 너무 단단하니까.
<laughs> 네. 어, 예측이 다 되시는구나. 네.
근데 비절개로 받기에는 아니 나는 머리를 짧은 머리 스타일을 이렇게 하는데 굳이 비절개 받을 필요가 있나? 그냥 절개해서 하면 되는데?
음흠. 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들고, 코도 하는데 어, 아, 코 하면 일주일 동안 이거 막고 있어야 되는데 나 그러고 일은 어떻게 하지?
네.
일주일 쉴 수는 없는데 <laughs> 그냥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환자들 마음이 어떨지는 좀 이해가 가는 거지.
어, 어, 생각이 많아지나 보다. 음. 그런 좀 불안과 걱정이 생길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답이 없, 답이 없는데, 보통 성형수술을 결정하는 사람들은 이런 고민을 나보다 훨씬 오랫동안 훨씬 깊게 고민을 막 하고 있어.
네. 음. 네. 네.
그러다가 이제 자기가 직접 아, 나는 성형수술을 해- 하러 성형외과에 갈 거야 라고 결정해가지고 와가지고 돈 내고 수술하고 이런 사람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
그, 거기까지 오기까지.
어, 그것까지는 정말 어려운 일이야.
네.
잘 안 와.
어.
보통은 어떤 우연한 기회, 뭐 예를 들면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상담을 한번 받으러 갈래? 아니 뭐 친구 따라 왔다가 이렇게 왔는데 자기가 맨날 생각하고 있던 말을 내가 탁 캐치해서 너 이거 해주면 괜찮을 거라 하면은 어 맞아요.
음.
어떻게 그걸 알았지? 아 모르겠다고 하는 거야. 아 모르겠다가 좀 필요해.
오. 예, 시장에서 수술할 거면 굉장히 좋은 이 마인드셋을 하는 게, 예.
어 마인드셋 딱 가지고 아몰랑하고 해야지. <laughs>
그러니까 물론 이제 꼼꼼하게 체크는 해야겠지만, 예, 그러니까 우리가 결정할 때 너무 많은 고민보다는 확고한 그런 추진력 이런 것들 좀 뒷받침돼야 되겠네요.
아 그건 당연하지. 응. 응. 그죠. 근데 그걸 이끌어내주는 것도 사실 상담하는 의사랑 그리고 상담실장들이 이끌어내주는 역량이.
네. 뭐, 음, 음, 만약에 이건 재미삼아 뭐 흔히 잘 알려진 차은우 씨가 왔어.
음. 음.
뭐 이런 사람, 잘생긴 사람이 왔어요. 어떻게 대응하세요?
일단 부럽다고 얘기를 하고.
네.
<laughs> 아니 나 진짜로 잘생겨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laughs>
부럽다 이렇게 얘기를 해.
어, 아, 그래도 원장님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어떤 또 피드백을 줄 수 있잖아요.
음. 야, 이, 그런 사람들은 이게 되게 신기한데, 자, 누가 봐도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논란의 여지 없이 잘생긴 사람, 자기가 뭘 어떻게 수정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들고 와.
음.
진짜 신기하게.
아, 오히려 정확하게 아는구나.
어, 정확하게 알고, 그래서 오히려 쉬워요. 여기 있는 아주 작은 주름이 신경이 쓰이는데 조금만 볼록하게 올라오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그냥 너무 간단하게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아,
그럼 내가 이쁘게 해줄게요가 이게 아니야. 그냥 사람, 네, 그렇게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해주면은 더 멋지고 잘생겨져.
어, 오히려 좀 예뻐지는 이유가 있구나.
그래서 이쁘고 잘생긴 것도 노력이 필요하고 기술이 필요하고 열심히 하는 게 필요해요.
그러네. 자기 관리를 해야겠네요. 여자로서는 어떨까요? 아직 그 차은우의 그런 급에는 없나요?
나는 말을 아끼겠어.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